얘, 너는 집 안 지키고 또 어딜 쏘다니고 있어?
네, 어머님. 집 앞에 마트 좀 잠깐 나왔어요. 어머님, 저희 집에 또 오셨어요?
또라니? 내가 내 아들 집에 오는데 너 허락받고 와야 하냐?
아니, 저는 그런 말이 아니라 미리 말씀을 하고 오시면 기다리지 않으셔도 되잖아요.
집 안에 들어가 있을 테니까 일 보고 천천히 와라. 그런데 내가 저번에 우리 아들 편으로 반찬이랑 고기 좀 챙겨 보냈는데 그건 벌써 다 먹었니?
아, 그게 말이죠. 사실 저 퇴근하고 집에 오니까 석훈 씨가 어머님이 주신 반찬들을 냉장고에 안 넣고 식탁 위에 올려놨더라고요. 제가 퇴근하고 집에 오자마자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어제 먹으려고 봤더니 상해 있었어요.
그러게, 너는 왜 시키지도 않았는데 일을 다니고 그래? 그냥 집에서 살림이나 할 것이지.
집에만 있으면 좀 답답하기도 하고 낮에 잠깐 나가서 몇 시간 일하면서 생활비 조금 보태는 정도예요.
그거 벌어봤자 얼마나 번다고. 그냥 내 아들이 벌어온 돈으로 살림이나 알뜰살뜰 잘하면 될 텐데. 아무튼 그래서 내가 준 반찬은 다 버렸다는 거야?
아니에요. 아직 버리진 않고 냉장고에 있어요. 이따 집에 가서 정리해야죠.
방금 냉장고에서 꺼내봤는데 이 정도는 먹어도 아무 문제 없어. 요즘 여름 날씨도 아닌데 완전히 팍 상한 것도 아니구만. 정애매하면 한번 살짝 전자레인지로 다시 데워서 먹으면 돼.
안 돼요, 어머님. 나물 반찬은 뚜껑 열자마자 쉰내가 확 올라왔는데. 요즘에 상한 음식 잘못 먹었다가는 완전 큰일 나요. 저번에도 어머님 댁에서 비빔밥 해주신 거 먹었다가 저랑 석훈 씨랑 장염으로 얼마나 고생했는데요.
그거야 너가 맨날 집에서 제대로 된 요리도 안 하고 밖에서 사다가 먹으니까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렇지. 멀쩡한 내 음식 탓을 하냐? 그러면 같이 먹는 나는 왜 멀쩡해?
어머님이랑 저희랑 평소 먹는 게 좀 다른가 보죠. 아무튼 어머님, 그거 제가 이따가 알아서 버릴게요. 진짜 못 먹어요. 괜히 드실 생각 하시지 말고 그냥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너 지금까지 내가 만들어서 보내준 반찬들 전부 이런 식으로 상하게 만들어서 버리고 있었던 거냐?
어머님, 그게 아니라요. 석훈 씨가 냉장고에 한나절 동안 안 넣어놔서 상해버린 거잖아요. 그걸 왜 제 탓을 하세요?
됐다. 네가 안 먹으면 내가 가져다 먹으마. 아무튼 마트면 집에 올 때 깍두기랑 총각김치 재료 좀 사와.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데 아예 오늘 이 집에서 담궈주고 가야겠네.
어머니, 저희 요즘 김치는 인터넷으로 사다 먹어요. 그게 오히려 재료 사다가 집에서 만드는 것보다 가격도 싸고 맛도 괜찮더라고요. 다 익혀서 오니까 바로 먹어도 되고 좋아요.
김치를 사다가 먹어?
돈이 썩어나니? 그게 뭐가 맛있어?
저번에 어머님한테 가져다 드린 총각김치도 맛있다고 드셨잖아요? 저희 친정엄마가 한 거라고 가져다 드린 건데 사실 그때도 인터넷으로 사다 먹은 거예요.
나는 그게 파는 김치인 줄 몰라서 그런 거지. 내가 지금까지 우리 아들 키우면서 너처럼 전부 사다가 먹인 적 없다. 하나부터 열까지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서 먹였지.
알겠어요, 어머님. 어쨌든 저희 집 냉장고 관리는 제가 할 테니까 그 반찬은 드시지 마세요.
야, 잔말하지 말고 장이나 보고 와.
처음 신혼집 구할 때 시댁이랑 최대한 멀리 떨어졌어야 하는 건데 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같은 동네에 집을 구할 수밖에 없었어요. 시댁에서 저희 집이 걸어서 십오 분 이십 분 걸리는데 일주일에 서너 번씩 찾아와서 냉장고를 불쑥 열어보고 가십니다. 그건 그렇다 쳐도 어머님이 만든 반찬을 자주 나눠주시는데 집에서 음식을 어떻게 하시는지는 몰라도 항상 쉬어 터지기 직전에 음식을 주시더라고요. 괜찮다고 그냥 먹으라고 하시지만 냄새도 좀 이상하고 어떨 때는 완전 내다 버리기 직전에 음식물 쓰레기를 주신 적도 있어요. 예전에 한 번 시댁에서 밥을 먹고 남편과 병원 신세를 진 적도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몰래 내다 버리고 있었습니다. 여보, 언제 집에 들어와?
왜? 나 이제 지하철 탔지. 아마 한참 걸릴 거야.
어머님 또 집에 오셨어. 나 오늘 세 시간 동안 깍두기 담그고 총각김치 만들었어.
잘 됐네. 안 그래도 엄마가 해준 깍두기가 먹고 싶었는데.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냐?
왜? 너는 우리 엄마가 반찬 만들어주는 게 싫어? 너 편하라고 해주시는 건데?
편하기는 어머님이 해주신 게 아니라 일은 내가 다 했어. 빨리 집에 오기나 해. 그리고 어머님이 자꾸 저번에 주신 반찬 버리지 말고 그냥 먹으래. 나는 상해서 버린다고 했는데도 절대 못 버리게 하시니까 당신이 이야기해.
그거 아직도 냉장고에 있어? 아침에 출근할 때 버리고 가지.
나도 출근 시간 늦었는데 어떻게 하냐? 빨리 갔다 와서 버리려고 했지. 지금 당신 오면 먹인다고 저녁 밥상 차리고 계신데 미치겠다 진짜.
상했다고 이야기 안 했어? 냄새가 진짜 이상하던데.
했지? 몇 번이나 했는데도 어머님은 괜찮다고 하시잖아.
우리 엄마가 괜찮다고 했으면 괜찮은 거 맞겠지. 설마 나한테 이상한 걸 먹이겠어? 너보다 우리 엄마가 살림을 해도 훨씬 오래 했어.
그 말 듣고 당신이랑 작년에 비빔밥 먹고 고생한 거 잊었어?
에이, 그건 우리 엄마 밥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집에 와서 냉장고에 남은 치킨 먹고 배탈 난 거지.
나는 그 치킨 입에도 댄 적 없는데. 그런데 당신이랑 똑같이 병원 신세 졌잖아.
그럼 자기는 나 몰래 다른 걸 먹어서 그렇겠지. 아무튼 엄마가 괜찮다고 했는데 뭐.
진짜 남편이 아니라 왼수가 따로 없다. 당신이 배탈 나던 말던 나는 몰라. 난 입에도 안 댈 거니까 당신이 혼자 다 먹어.
우리 엄마가 괜찮다고 한 건 다 괜찮아. 유난 떨지 마.
그날 저녁 남편은 시어머니가 차려준 밥상으로 저녁을 먹었고 저는 속이 좀 좋지 않다는 거짓말을 해서 안 먹고 피할 수가 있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새벽에 배가 아파서 화장실을 들락거리던 남편은 결국 구급차를 타고 병원 응급실 신세를 지고 말았습니다. 누가 봐도 신내가 풀풀 나는 나물 반찬이었는데 맛있다고 고추장에 참기름 넣고 쓱쓱 비벼 먹더니 결국 저 모양 저 꼴이구나 싶었죠. 다음 날 아침에 시어머님께 남편이 입원했다는 사실을 알렸고 오 분도 지나지 않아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뭐? 석훈이가 지금 병원이야? 입원했다고? 그게 무슨 말이냐?
네, 맞아요. 방금 응급실에 있다가 입원실로 올라왔어요. 이번에도 또 장염이고 워낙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입원해야 한다더라고요. 제가 나물이랑 생선이 상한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번에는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아니, 저녁에 밥 먹을 때까지만 해도 아무 문제 없었는데 나 가고 나서 뭐 이상한 거 먹은 거 아니야?
어제 저녁을 너무 많이 먹어서 과식했다고 그 뒤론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새벽 내내 토하고 화장실 들락거리다가 결국 안 될 것 같아서 일일구 부른 거예요.
나도 같이 저녁 먹었는데 왜 석훈이만 그러냐? 너 빼고 우리 둘이 같이 먹었어.
남편은 나물 넣고 비빔밥해서 먹었고 어머님은 제가 사온 떡갈비만 드셨잖아요. 그거랑 새로 만든 깍두기요.
내가 그 애 키울 때는 배탈 한 번 난 적 없었는데 너랑 살면서 뭘 어떻게 해먹이길래 허구헌날 병원 신세야?
괜히 저까지 같이 먹었으면 저도 병원 신세질 뻔했잖아요. 진짜 더는 못 참겠어요. 이제 앞으로는 아무 때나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오지 마세요. 당장 현관 비밀번호부터 바꿔버릴 거니까.
뭐가 어쩌고 어째? 나보고 집에 오지 말라고?
앞으로 계속 살림 참견하시고 먹는 음식으로 타박하실 생각이시면 어머님이 남편 데려가서 밥 해먹이고 계속 키우세요. 앞으로 최소한 일주일은 입원해야 한다는데 저는 그냥 친정에서 지낼 테니까 어머님이 가서 간호도 해주시고 그 다음부터 음식도 전부 어머님이 해서 먹이시던지 알아서 하세요.
아니, 결혼했으면 이젠 내 아들이 아니라 네 남편인데 너가 책임지고 알아서 해야지. 왜 다 늙은 시어머니 보고 아들 병수발을 들으라 말아야?
저는 절대 그거 먹이지 말라고 했는데 억지로 먹이신 건 어머님이잖아요? 이제 어머님이 알아서 책임지시고 밥도 어머님이 알아서 먹이세요. 진짜 남편도 제 말 안 듣고 어머님도 안 들으시고 너무 짜증나서 못 해먹겠어요. 저 당분간 친정 가서 있을 테니까 어머님이 알아서 하세요.
네 남편은 너가 간호해야지. 왜 나한테 해달래? 나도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당장 병원에 입원해도 모자란 사람이야. 며느라, 내 이야기 듣고 있니?
시어머니 때문에 너무 짜증나서 입원한 남편 놔두고 그냥 친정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눈치 없는 남편은 저한테 언제 오냐고 묻길래 나 부르지 말고 당신 엄마 불러다가 병수발 들게 하라고 했습니다. 바보들도 아니고 꼭 찍어 먹어봐야 뭔지 알 수 있나요? 반찬통 열자마자 시큼한 쉰내가 코를 찌르는데 참기름이랑 고추장 넣고 비벼 먹는다고 식중독에 안 걸립니까? 남편도 그렇고 시모도 너무 짜증나서 앞으론 저도 우리 집 반찬에 신경 안 쓰려고요. 저 혼자 먹을 것만 조금씩 준비해서 먹으면 그만이지 뭐하러 남편까지 챙겨줍니까? 아무거나 주워 먹다가 병원 신세나 지는데 뭐가 이쁘다고 밥을 해주겠어요? 남편은 지난주에 입원해서 아직도 퇴원 못했고 저도 당분간은 친정에 있을 거예요. 전부 어머님 때문에 일어난 일이니까 알아서 책임지시겠죠 뭐.
여보, 주말에 약속 비워야 하는 거 알고 있지? 엄마 집에 내려가야 하니까 다른 약속 잡으면 안 돼.
알지? 아가씨 상견례 하는 날이잖아. 근데 자기만 내려가면 됐지. 굳이 나까지 가야 하는 건가 싶네. 나는 엄밀히 말하면 당신네 식구도 아닌데.
에이, 그래도 당신이랑 내 동생이 알고 지낸 시간이 몇 년인데? 우리가 다른 친척이 있는 것도 아니고 딱 우리 식구들이 전부잖아. 당신도 이제는 우리 식구나 마찬가지인데 같이 가야지.
그래? 그렇게 생각해주면 고맙긴 한데. 솔직히 우리 결혼하고 삼 년 동안 아가씨를 보면 몇 번이나 봤다고. 명절에 어머님 댁 내려갔을 때도 아가씨는 친구들이랑 해외여행 나가고 그랬잖아. 나는 별로 아가씨한테 좋은 감정 없는데?
그렇다고 안 가겠다는 거야? 이미 식당에 예약까지 다 해놨어. 양쪽 집안 머릿수 맞춰서 만나기로 했으니까 그냥 가서 얼굴만 비추고 오자.
하긴 생각해보면 우리 상견례 때도 아가씨까지 왔었으니까. 알겠어. 같이 내려가자. 주말에는 편하게 집에서 티비 보면서 쉬고 싶었는데.
어차피 일찍 가서 점심만 먹고 올라올 거니까 그렇게 피곤하진 않을 거야.
어머님 댁 왔다 갔다 차 막히니까 그렇지. 아무튼 알겠으니까 이따 퇴근하고 이야기해. 나 지금 회의 들어가 봐야 해서.
알겠어. 열심히 하고 있다 퇴근하고 집에서 봐.
남편에게는 여섯 살 차이 여동생이 하나 있어요. 나이가 서른이 훌쩍 넘도록 시집을 안 가고 시부모님 속을 썩히고 있다가 올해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시댁에 다른 친척이 없어서 그런지 상견례 할 때부터 온 가족이 총출동해서 호들갑들을 떨더라고요. 결혼하고 삼 년이나 지났는데 솔직히 시댁 식구들이 제 가족이라고 느낄 정도로 친밀한 감정을 가져본 적은 없습니다. 남편이야 매일 보고 같은 집에서 사니까 그렇다 치는데 차로 두 시간 거리에 사시는 시댁 식구들은 명절 때를 제외하면 거의 볼 일이 없었어요. 평소에 서로 연락도 거의 안 하고 시부모님도 필요한 게 있을 때만 전화를 하셨습니다.
어휴, 진짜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
왜? 무슨 일인데? 아침만 해도 멀쩡했는데 갑자기 왜 그래?
엄마가 혼수 문제 때문에 동생이랑 싸웠나 봐. 시집이고 뭐고 이제 신경 안 쓴다고 전화 왔네.
아니, 갑자기 또 왜 그러신데? 저번에 혼수리스트는 양가 협의하고 다 끝난 이야기 아니었어? 상대방 남자 쪽도 너무 그렇다. 아무리 집을 해준다고 해도 자꾸 무리하게 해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쪽 문제가 아니라 동생이랑 엄마가 서로 의견이 안 맞나 봐.
뭐? 혼수 맞추는데 엄마랑 의견 맞출 이유가 뭐가 있어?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어머님이 너무 간섭을 많이 하시는 거 아니야?
아니, 너는 결혼 전에 돈을 많이 모아서 너가 모아둔 돈으로 결혼했잖아. 근데 내 동생은 아니거든. 지금까지 회사 다니면서 모아놨던 돈이 하나도 없으니까 엄마 아빠 돈으로 혼수 맞춰야 하는데 전부 자기 고집대로 비싼 것만 하고 싶어 하잖아.
아가씨 회사 다닌 지 꽤 된 거 아니야? 회사에서 직급도 대리라면서? 오 년 넘게 다닌 걸로 알고 있는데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어?
맨날 일 년에 두 번씩 해외여행 다니고 명품 가방 사고 그랬는데 걔가 돈 모을 시간이 어디 있었겠냐? 카드값만 매달 이백만 원 넘게 나올걸?
와, 진짜 장난 아니네. 아가씨 연봉이 삼천오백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까지 돈을 하나도 못 모았단 말이야? 그런데도 용케 결혼은 할 수 있나 보네.
엄마 아빠가 뒤에서 혼수 다 맞춰주니까 결혼하는 거지. 상대방 남자 쪽에선 부모님 도움받아 혼수하는 줄 전혀 모르고 있어. 알면 큰일 나지. 나이 서른하나에 모아놓은 돈도 하나 없는 여자랑 어떻게 결혼을 하냐?
여보 진짜 남일처럼 이야기 잘한다. 자기 동생 이야긴데 어쩜 그래? 아무튼 그건 그렇고 어머님이 혼수까지 해준다는데 아가씨랑 싸우긴 왜 싸웠대?
걔가 주제도 모르고 자꾸 비싼 것만 해달라고 한다잖아. 눈만 높아서 가전제품들도 전부 최신형의 가장 비싼 것만 해가겠대.
그래, 어머님 부담이 많으시겠네. 아가씨는 대체 뭐 때문에 그러는 건데?
어제는 냉장고 때문에 싸웠다 하더라고. 엄마는 이백오십만 원짜리면 충분하다 하고 동생은 그래도 혼수로 맞추는 건데 사백만 원짜리는 사야겠대.
냉장고는 처음에 할 때 큰 거 맞추면 좋긴 하지. 그건 아가씨 생각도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닌데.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도 없으면서 비싼 것만 해달라고 하니까 그렇지. 엄마 아빠가 걔 혼수 때문에 쓰는 돈만 벌써 사천만 원이 넘었어.
그럼 아가씨 결혼 선물로 냉장고는 우리가 해줄까?
냉장고를 우리가 해주자고? 방금 내 이야기 못 들었어? 사백만 원이 넘는다니까?
어차피 당신 아가씨 결혼할 때 축의금 넉넉하게 해줄 생각이었잖아. 얼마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동생 결혼하는데 백만 원 정도는 할 생각 아니었어?
어떻게 알았어? 나 비상금 있는 거 해서 백만 원 해주려고 했지.
그럼 그 돈 나한테 보내. 그리고 아가씨 사고 싶다는 냉장고가 뭔지 어머님한테 물어봐서 그거 주말에 계약하러 가자.
여보, 진짜 그래도 되겠어? 짠순이가 무리하지 않아도 되는데.
아니야, 생각해보니 아가씨한테 내가 해준 것도 없는데. 우리 두 사람이 하는 결혼 선물로 냉장고 정도는 해줘도 될 것 같아. 생활비 통장에 여윳돈 남은 것도 있고.
알겠어. 내가 엄마한테 이야기할게. 당신 진짜 생각보다 엄청 통 큰 사람이구나?
아우, 시끄러워. 냉장고 모델 어떤 건지나 확실하게 물어봐. 원래 신우 결혼 선물로 뭘 해줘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우리 부부가 냉장고 하나 해주면 시댁에서 남편 체면도 서고 신우네 신혼집에서 가장 커다란 가전제품을 저희가 해준 셈이 되니 돈 쓴 티도 나고 괜찮겠다 싶었습니다. 남편이 갖고 있던 비상금 백만 원에 저희 부부가 생활비 쓰고 남은 돈을 모으는 비상금 통장에 여윳돈이 오백만 원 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큰 문제 없이 신우의 냉장고를 계약해 줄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 했으면 어머님도 그렇고 신우도 엄청 좋아할 줄 알았는데 신우의 결혼을 며칠 앞두고 뜻밖의 연락을 받게 되었어요.
새언니, 다음 주에 결혼식인 거 알죠? 비싼 곳에서 하니까 음식도 엄청 맛있을 거예요.
아, 당연하죠. 저희 벌써 엄청 기대하고 있거든요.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 이번에 결혼식에 축의금은 얼마 하실 생각이에요?
축의금이요? 저희는 축의금 대신 냉장고 하기로 했잖아요.
아, 그건 결혼 선물로 오빠가 해주기로 한 거잖아요. 언니랑 오빠가 와서 밥 먹는 식대도 있는데 축의금은 축의금대로 따로 줘야죠.
그런 생각은 안 했었는데? 알았어요. 축의금 준비해서 갈게요.
한 사람당 식비가 사만 원이 넘거든요. 두 사람 합쳐서 내지 말고 따로따로 십만 원 이상 내세요. 그래야 조금이라도 남지.
제가 축의금 준다고 했잖아요. 세상에 자기 축의금 얼마 이상 해달라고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요즘 세상에 워낙 얌체들이 많다잖아요. 결혼 선물 조그만 거 해줬다고 축의금도 없이 밥만 먹고 도망갈 생각하는 사람도 있나 보더라고요. 누군 땅 파서 장사하는 것도 아닌데.
아니, 아가씨. 제가 아가씨한테 뭐 잘못한 거 있어요? 나 들으라고 그런 말 하는 거예요?
내가 혹시나 해서 물어본 건데. 역시 공짜로 먹고 갈 생각하고 있었다는 게 더 소름 끼쳐요. 돈 내기 싫으면 밥도 먹지 말아야지. 나는 결혼식에서 완전 손해볼 뻔했잖아요.
저희가 아무것도 안 한 것도 아니고 솔직히 냉장고 해줬으면 할 만큼 한 거 아닌가요?
언니, 솔직히 결혼 선물 해준 사람이 한둘인 줄 알아요? 겨우 그런 걸로 언제까지 생색낼 생각인지. 내 친구들도 로봇 청소기 해줬고 축의금은 축의금대로 다 준다고 했거든요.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잘 알겠네. 저희 그럼 원래 선물은 없던 걸로 하고 남편이랑 저랑 축의금 십만 원씩 줄게요. 그리고 밥도 안 먹고 식권 안 받아가면 됐죠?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선물은 없던 걸로 한다니?
아가씨가 별로 고마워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냉장고는 그냥 저희 집으로 보내달라고 해서 제가 쓸게요. 대신 축의금 십만 원씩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그럼 우리 집의 냉장고는 어쩌라고요?
그건 제가 알 바가 아니죠. 생각해보니 냉장고 사준다 하고 고맙다는 소리 한번 못 들었는데 오늘 이렇게 밥도둑 취급까지 받을 줄은 몰랐네요. 공짜밥 안 먹을 테니까 냉장고는 아가씨 돈으로 알아서 사세요.
언니, 지금 나랑 농담하는 거죠? 언니 축의금 안 내도 내가 뭐라 안 할 테니까 진짜 그러지 마요.
저는 더 이상 할 얘기 없어요. 다음 주에 결혼식인데 빨리 냉장고부터 다시 알아보러 가야겠네요. 저는 결혼할 때 새로 산 냉장고가 있어서 신우 선물로 계약했던 냉장고는 배송지를 친정으로 바꿔서 엄마한테 보내드렸어요. 남편도 이번 일에 대해서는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는지 조용히 입을 다물고 있었고 대신에 남편 비상금 백만 원은 다시 돌려주고 끝냈습니다. 신우는 시어머니한테 욕을 한 사발 먹고 급하게 카드 할부로 백팔십만 원짜리 냉장고를 샀다 하더군요. 자기 돈 하나 없이 부모 등골 뽑아서 가는 결혼인데 그 정도면 주제에 감지덕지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부끄러운 줄 모르니 사람이 염치도 없어지나 보네요. 여보, 우리 비상금 통장에 있던 돈 당신이 빼갔어? 분명히 지난달에 오백만 원 있었는데 이백밖에 안 남았네?
아, 그거? 내가 이번 달에 보너스 받으면 조용히 메꿔놓으려고 했는데 미리 말 못해서 미안해.
어차피 우리 부부 비상금이라서 쓰고 채워놓는 건 상관없는데 돈을 쓸 거면 나한테 이야기라도 했어야지. 통장 확인해보다가 깜짝 놀랐잖아.
미안, 앞으로는 안 그럴게.
근데 삼백만 원이나 어디에 쓴 거야? 내가 알면 안 되는 곳이야?
아니, 꼭 그런 건 아닌데. 이상한 곳에 쓴 건 아니야. 걱정하지 마.
그렇게 말하니까 더 수상한데? 당신이 회사랑 집 밖에 안 돌아다니는데 큰돈 쓸 곳이 어디 있어? 취미생활이라곤 기껏해야 헬스장 다니는 것밖에 없잖아. 혹시 사고라도 친 거야?
아니, 그런 게 아니라 혜미가 급한 일이 있다고 돈을 좀 빌려달라고 해서. 그래서 지난달에 삼백만 원 빌려줬어.
아가씨가? 또? 아니, 아가씨가 당신한테 빌려간 돈만 얼마야. 지금까지 갚는 걸 본 적이 없는데. 매번 그렇게 돈 달라고 할 때마다 빌려주는 것도 아가씨한테 안 좋은 거야.
알지, 아는데. 꼭 필요한 곳이 있다고 몇 날 며칠을 사람 들들 볶아대잖아. 급하게 쓸 곳이 있었겠지. 나중에 갚는다고 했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게 언젠데? 통장에서 돈 빼간 이십구 일에 아가씨한테 돈 빌려준 거야?
응, 바로 내 통장에서 동생한테 그대로 이체했지. 이체 내역이라도 보여줄까?
아니, 내가 당신을 의심해서 그러는 건 아니고. 잠깐만 기다려봐.
역시 내 예상이 맞네. 지난달 삼십 일에 아가씨 백화점에서 가방 샀잖아. 당신한테 삼백만 원 받아서 명품 가방 샀다고.
뭐, 나랑은 이제 가방 안 사기로 약속했는데. 진짜 급한 일 있다고 해서 겨우 빌려준 건데 그 돈으로 가방을 사?
아가씨 완전 상습범이야. 진짜로 돈이 없어서 당신한테 빌린 거 안 갚는다고 생각해? 지난 여름휴가도 아가씨 유럽으로 열흘 동안 놀러 갔다 왔지? 해마다 여행이며 사고 싶은 거 다 사면서 그때마다 돈 부족하면 당신한테 빌리고 어머님 아버님한테 빌려서 쓰고 다니는 거야. 생전 갚을 생각은 안 하고.
걔가 옛날부터 엄마 아빠가 오냐오냐 하면서 키워서 그래. 나도 걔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뭔가 부탁을 받으면 거절을 못 하겠더라.
그러니까 아가씨가 그렇게 제멋대로지. 당신 지금까지 빌려주고 못 받은 돈이 얼마나 돼?
글쎄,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자잘하게 몇만 원 빌려준 건 빼고 이번에 삼백만 원까지 합치면 천백만 원이네.
내가 지금 당장 아가씨한테 그 돈 갚으라고 하고 싶은데 당신이 직접 전화해서 다음 달부터 매달 조금씩이라도 갚으라고 해. 그리고 앞으로는 절대 돈 빌려주는 건 금지야.
알겠어. 나도 이제 앞으로는 혜미한테 절대로 돈 안 빌려줄게. 엄마 아빠한테도 이야기해놔야겠다. 걔를 위해서라도 더 이상 돈 문제로 엮이면 안 되겠어.
그래, 아가씨를 위해서라도 그만해. 시집 가기 전까지 돈 하나도 못 모으겠다. 남편에게는 아홉 살 밑으로 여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늦둥이라 집안에서 너무 오냐오냐 버릇없이 키운 것 같았어요. 어차피 결혼하고 시댁과 멀리 떨어져 사니까 시누와 마주치는 일은 별로 없어서 다행인데 문제는 시댁 집안 식구들 모두 시누한테 쩔쩔매고 특히 갚지도 않을 돈을 계속 빌려서 쓸데없는 곳에 쓰더라고요. 시부모님이야 어차피 자기 자식이니까 감당할 수 있다고 치는데 제 남편도 똑같이 큰 돈을 빌려주니까 정말 스트레스 받고 답답했어요. 예전에는 남편한테 오백만 원 빌려서 코인에 투자했다가 홀라당 날려먹은 적도 있고 본전 찾는다며 시어머니 비상금까지 전부 가져다가 날려먹었습니다. 그래도 주변 사람들만 피해를 볼 뿐 정작 본인은 아무런 타격도 없고 오히려 더 잘 먹고 잘 놀러 다니면서 살더라고요. 시누가 한 달 월급이 이백만 원 조금 넘는데 매년 해외여행 다니고 명품 가방을 몇 개씩 살 수 있었던 이유도 시부모님과 제 남편 돈으로 흥청망청 사치를 부리고 있기 때문이죠. 이미 빌려준 건 어쩔 수 없지만 앞으로 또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건 막고 싶었고 적은 돈이라도 매달 얼마씩 시누가 갚아주는 성의를 보이길 바랬습니다. 하지만 그 뒤로 지금까지 반년의 시간이 더 지났지만 단돈 십만 원도 돌려받지 못했고 인내심에 한계가 오고 있던 와중에 제가 폭발하게 된 계기가 생겼어요.
여보, 아가씨 차 샀어?
차, 무슨 차? 걔가 차를 샀대?
나 속일 생각하지 마. 아가씨 인스타그램에서 사진 보고 왔어. 아버님, 어머님이랑 당신한테 고맙다고 글까지 써놨던데.
그, 그래? 그러고 보니 걔가 차를 갖고 싶다고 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뽑았나 보네.
당신 얼마 줬어?
주긴 뭘 줘? 무슨 소리야?
내가 당신 통장 내역 다 확인하기 전에 사실대로 말해. 당신이 돈을 안 줬는데 왜 아가씨가 당신한테 고맙다고 그래? 돈을 안 주면 아가씨가 저 차는 무슨 돈으로 샀어?
아니, 나는 그냥 계약한다고 할 때 조금 도와준 것뿐이야. 얼마 보태주지도 않았고 거의 부모님이 해주신 거지.
그래서 얼마냐고. 아버님, 어머님은 내가 신경 쓸 필요 없는데. 당신이 이번에 얼마나 도와줬는지 그것만 얘기해.
계약금 필요하다고 해서 오십만 원 보내줬고 이번에 차 나온다고 해서 썬팅하고 블랙박스 해야 한다길래 그거 하라고 백이십만 원 더 보내줬어.
나 진짜 미치겠다. 아가씨가 지금 외제차 타고 다니는 게 가당키나 해? 당신이 말리지는 못할 망정 돈을 보태주고 있었다고?
아니, 외제차도 외제차 나름이지. 그거 얼마 안 하는 거야? 요즘 국산차보다 저렴해? 전부 합쳐서 사천만 원 정도밖에 안 들었을걸?
한 달에 이백만 원 겨우 버는 아가씨가 사천만 원짜리 차를 타는 게 맞는 거야? 아, 됐다. 어차피 내 동생도 아니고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지. 당신 백이십만 원은 무슨 돈이야?
내 용돈 조금씩 모아두고 있었어.
웃기지 마. 당신 용돈 맨날 모자라서 카드 쓴 거 다 알아. 무슨 돈인지 똑바로 이야기해.
나 결혼하기 전에 만들어 놓은 마이너스 통장 있었어. 근데 이제 곧 연말이라 성과금 나오니까 그걸로 메꿔놓으면 돼. 당신은 걱정하지 마.
그게 메꾸는 거야? 누굴 바보로 알아? 난 진짜 모르겠다. 예전에 빌려줬던 돈 천백만 원이랑 이번에 빌려준 돈 백칠십만 원까지 내일까지 전부 받아와.
내일, 내일까지 그 돈을 어떻게 받아? 그리고 이번에는 빌려준 게 아니라 선물한 거야. 오빠가 되어서 동생이 새 차 뽑는다는데 이 정도는 해줘야지.
그래? 나는 아직 팔 년 된 경차 타고 다니는데. 당신 동생은 외제차 산다고 거기에 돈을 보태줄 마음이 들어?
왜 또 그래? 당신은 검소하게 사는 거 좋아하잖아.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 이제 화내기도 싫어. 그냥 앞으로 당신 마음대로 하고 살아. 당신 동생한테 돈을 퍼주건 월급을 다 갖다 바치던 마음대로 해. 나는 이제 너랑 못 살겠으니까.
겨우 이 정도로 왜 그래? 가족끼리 서로 도와주고 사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너는 너희 식구들만 가족이라 생각하는 것 같아. 이런 일이 있으면 나한테 먼저 이야기하고 빌려줘도 되는지 사줘도 되는지 물어봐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됐어. 이런 일로 이제 화내기도 싫어. 나만 없으면 너희 식구들 아주 화목하게 살 것 같으니까 이제 난 빼줘. 우리 이혼하고 여기서 끝내자.
이혼이란 말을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거야? 아무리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도 이건 아니지.
아니긴 뭐가 아니야? 나 오늘부터 우리 엄마 집에서 지낼 거야. 찾아오지 말고 이혼 서류 준비되면 만나자.
여보, 진짜 일억이야? 여보!
남편은 도저히 구제불능인 것 같아요. 그 집안 식구들 모두 평생 시누한테 붙잡혀 살았고 앞으로도 쭉 그럴 것 같았습니다. 저랑 결혼하고 나서 돈을 천만 원 넘게 시누이한테 가져다 줬으면서도 그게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은 시댁일에 신경 안 쓰려고 참고 있었는데 이젠 한계예요. 저까지 이상해지기 전에 여기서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 인간은 저랑 이혼하면 재혼하지 말고 평생 자기 동생 뒤치다꺼리나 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하는 인간이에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